네, 안녕하세요. 리비르입니다. 아스트로니어 외계 행성에서의 탐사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 경사로를 조금 더 굽혀서 외계 생명체를 부수고, 잠시만, 여기서 어떻게 내려가야 되냐? 이미 경사로가 급, 급한 상황이었는데도, 아이고, 경사면이 애매하게 내가 경사가 조금 아, 오히려 완만하다라는 느낌을 받게 된단 말이지. 실제로는 엄청 급한데. 아닌가? 급한 게 아닌가? 경사로를 이쪽으로 좀 방향을 꺾자. 잠시만, 테더를 또 안 하고 있었네. 자꾸 이 테더를 깜빡한단 말이지, 내가. 오, 잠시만, 똑같어. 여기 있었구나. 오케이, 이 정도면 됐고 다시 계속 내려가 보자. 경사로가 많이 완만하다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각도를 좀 더 바꾸려고 합니다. 마인크래프트든 아스트로니어든 지하로 계속 파고 내려가야 좀 더 희귀한 자원을 구할 수 있는 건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죠. 다만 아스트로니어는 약간 그 성질이 조금 달라요. 옛날에는 그랬는데 요즘에는 굳이 지하까지 내려가도 흔한 자원들이 더 많은 경우도 있고, 물론 마인크래프트도 지하로 내려가도 석탄이나 철 같은 게 나오잖아요. 그런 거랑 비슷하게 생각해도 되는데, 오케이, 또 끝이다.
내려가도 내려가도 철밖에 안 보이네. 오, 좀 단단한 지역이다. 그래서 주변에 이 녀석도 좀 죽이고. 너무 가까운데? 오케이. 오, 이 녀석은 삼삼칠. 야, 나쁘지 않다. 근데 하나밖에 안 매달려 있어서 굳이 찍어놓기엔 좀 애매하다. 약간 벽면에 이상한 무늬가 그려져 있죠? 이건 약간 좀 단단하다라는 아스트로니어만의 의미인데, 단단한 거라서 잘 안 캐져요, 이게. 네, 잘 안 캐지는 거지 안 캐지는 건 아닙니다. 그 마인크래프트의 흑요석 같은 그 정도는 아니고 약간 그냥, 그냥 살짝 안 캐지는 정도지 그렇게 못 캔다 정도는 아니에요. 계속 마인크래프트랑 비교하는 거는 제 시청자 중 대부분이 마인크래프트 유저이기 때문에 마인크래프트랑 비교하는 겁니다. 물론 제가 마인크래프트 전문 유튜버? 전문 유튜버라고 하기도 애매한데 내가. 근데 마인크래프트만 위주로 하는 입장에서 마인크래프트를 비교하는 건 어쩔 수 없는 방법이죠. 제 시청자 중 대부분이 다 마인크래프트로 유입돼서 오신 분들이니까. 이쯤 내려왔으면은 여기서 좀 희귀한 자원들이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안 보인다? 어, 석영이다. 어, 석영이 있긴 있구나. 오케이. 됐어, 됐어. 그럼 석영이 있다는 거 알았으면 됐어. 일단 얘 좀 죽이고. 석영이 있다면은 그러면은 그걸 하면 돼요. 풍력 발전을 하면 돼요. 풍력 발전. 유리와 세라믹인데 세라믹은 점토란 말이죠. 일단 근데 미니라도 해, 얻을 수는 있으니까. 아, 그리고 잘 모르는 사람들이 있는데 소형과 중력, 풍력 터빈의 그 차이는 딱 그 개수 차이밖에 안 돼요. 오히려 그래서 어, 세라믹을, 세라믹을 구하기 힘든 과정 상황에서는 그냥 그 뭐냐 소형으로 그냥 작업해서 상관없어요. 지금처럼 소형 세라믹을 구할 수 없는 상황에서는 그냥 작은 풍력 터빈 이것만 해가지고 발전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일단 유리를 구했으니까 올라갑시다. 이 테더만 쭉 따라가면 되는 거예요. 야, 깊이 더 내려갔다. 나중에 이 길을 내가 차량을 타고 오기는 힘들겠죠? 그러려면은 엄청난 확장 공사를 해야 될 겁니다. 평탄화도 더 해야 되고. 다 왔다. 또 그렇게 깊진 않았네요. 금방 왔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내가 만들어줘야 될 거는, 잠시만, 이거 중형 얘 지금 필요가 없는데 좀 빼놓자. 용의 용의.
레진과 혼합물인데 혼합물이 없다? 혼합물 좀 빨리 가져옵시다. 지하 조금만 내려가면 바로 혼합물 나와요. 여기도 있고. 가자. 전기가 없구나. 뭐야 이거, 아씨, 이거 전기 여태까지 이거 낭비되고 있었네. 개 아깝죠. 어차피 뭐 전기 쓸 데도 없었다만 그래도 기분이 묘하네. 대형 플랫폼 하나만 더 만듭시다. 전기는 많아요. 이제 충전된 게 꽤 있어가지고. 괜히 이 행성에서 산 것 같기도 하네요. 차라리 노부수에서 살았는 것도 나쁘지 않았을 것 같은데. 얘 지금 보고 그냥 보고 있자니 기분이 이상해. 딱히 아무 이유 없어요. 태양열 발전이나 풍력으로 에너지를 모아뒀다가 나중에 이제 바람이 없거나 햇빛이 안 될 때 전기를 쓰는 방식으로 그렇게 가야 됩니다. 언제까지 제너레이터로 살 수 없어요. 오케이. 옛날에 이런 거 옮기지를 못했었는데 세상 좋아졌어요. 오케이, 자동 됐다.
이제 전기가 나올 때마다 이제 저게 생성이 될 거예요. 태양열을 발전하던가 아니면 다른 방법으로 하던가 어떤 상황이든 간에 유리 하나 나올 때마다 바로바로 끼워가지고 작업해야지. 풍력 터빈 계속 달아가지고 전기를 계속 생성을 해야 돼요. 어, 유리 바로 나왔다. 어, 마침 태양열도 지금 작동을 시작하는군. 풍력 터빈을 이곳저곳에다 달아주는 게 좋아요. 그래야 이곳저곳에서의 전기를 생산해서 공급하기 때문에. 풍력 터빈도 이렇게 따로 독립적으로 또 이렇게 빼낼 수도 있기 때문에 굳이 바닥에다 꽂지 않아도, 여기다 안 꽂아도 돼요. 이런 점이 또 편하고 좋습니다. 얘는. 지금은 바람이 안 부니까 지금 이게 발전을 안 하는데, 오, 바람 분다. 저렇게 되면은 이제 값어치가 올라가죠. 이제 내가 지금 전기가 없네. 그래도 이 정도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이제 적당히 생활하는 데는 크게 이제 지장이 없을 거예요. 구리만 좀 더 있었으면 참 좋겠는데, 타행성, 외행성을 한 번 더 갔다 와야 되겠어. 그러면은 어느 정도 안정. 일단 이번 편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